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저는 작년 초부터 올해 초까지 이제 집과사람 경매학원에서 기초반 수강하고 이제 가치투자반, 실전투자반 해서 계속 영강을 들었었는데요. 그래서 한 일 년 정도 계속 같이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뭐 물론 학원에서 더 훌륭한 낙찰 사례들이 많기는 한데 이제 제 경우는 굉장히 소액으로 이제 투자가 가능했다는 점이 포인트가 돼서 그냥 이런 사례도 있구나 하고 소개를 드리려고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저희 학원 채널을 보셨으면 아마 이런 영상을 보셨을 수도 있는데 이제 제목이 되게 오백만 원으로 아파트를 <laughs> 마련한다 해서 조금 약간 흥미를 많이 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학원분들 아닌 경우에도 이제 댓글로 많이 이제 질문이라든지 반응이 좋아가지고 학원에서는 그 과정이라든지 그리고 사실 그 오백만 원으로 할 수 있다고 해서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그 안에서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를 말씀을 드리고자 정리를 해봤습니다. 제가 입찰 전에 이 아파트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던 거는 사실 굉장히 한정적이기도 하고 이 아파트에 대한 정보가 그렇게 특별한 게 많이 없기는 했었어요. 그래서 특이한 사항으로는 감정가가 이억이었는데 계속 유찰이 돼서 사십구 퍼센트인 구천구백만 원까지 떨어졌다를 알고 있었고, 이제 주어진 사진으로는 약간은 그래도 많이 오래된 이런 외관들이 보이고 층이 낮은 이런 이렇게 간략한 정도, 어, 정보 정도만 활, 어, 활용을 할 수가 있었고요. 사실 매각물건 명세서에서도 굉장히 특별한 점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다만 이게 미납이 돼서 다시 실시가 되기 때문에 보증금이 이십 퍼센트다 정도만 있고, 현황조사 내역에서도 이제 소유자가 점유를 하고 있다는데 점유관계가 미상으로 떠서 과연 이분이 계시는지 이걸 확인할 수가 없어서 임장이 굉장히 중요했던 케이스였습니다. 인천 가정동이라고 그 루원시티 바로 옆에 있고요. 그 옆에는 루원시티 이제 크게 신축으로 지어져 있는데 그 옆에 저런 구축 아파트가 한 두세 단지 정도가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아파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특이사항으로는 이제 이 아파트가 미납이 한 번 있어서 이미 이십이 년 유월에 낙찰이 한 번 있었는데 두 명이 응찰하셨는데 이 일 순위 분이 갑자기 이제 포기를 하시고 그 사유는 알 수가 없게 돼서 계속 미납이 되고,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아마 기피를 해서 유찰이 뭐 칠십 퍼센트에서 또 오십 퍼센트까지 되었다가 결국 이제 이십이 년 시월에 다시 사 차 길이 잡혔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아파트를 임장을 갔을 때 이 날짜가 입찰일이 시월이었는데 제가 팔월 이십구일에 원장님께 이걸 추천 물건으로 받고 팔월 말에 한번 가고 구월에 한번 갔었어요. 그래서 이제 임장에서 제가 가장 알아보고 싶었던 거는 과연 점유자가 누구인지, 그리고 정말 세입자가 없는지, 그리고 아파트 상태 정도를 확인을 하고 싶었고, 이제 아마 이 물건을 공부하셨을 때 가장 궁금했던 점이 대체 미납이 왜 됐는지 그거를 파악을 하고 싶었는데, 일단 임장을 해서 그 현장에서 굉장히 얻은 정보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아파트이기 때문에 근처 주민분들도 이 경매가 굉장히 오래 진행된 아파트라는 거를 잘 알고 계셨고, 특히 이제 건물 관리하시는 그 반장님이라든지 동장님이라든지 전부 다 알고 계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두 번 정도 방문을 했을 때 이미 이 동 앞에서 이제 <laughs> 어슬, 어슬렁거리니까 뭐 경매 보러 왔냐 이렇게 먼저 말씀을 걸어주시는 분들도 계셨고, 약간 안 좋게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셨지만 오히려 그래서 그냥 공부하러 왔다는 식으로 해서 물어봤었어요. 그래서 얼마나 많이 왔냐. 그래서 이미 뭐 미납하기 전부터 뭐 삼월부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왔다 갔는데 다 그냥 돌아갔다. 그래서 뭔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저도 그렇게 좀 안 좋게 생각을 하게 됐는데, 계속 이제 원장님 항상 말씀하시는 대로 음료수랑 <laughs> 이것저것 간식거리 싸들고 다니면서 이제 말씀을 들어보고 하니까 단순히 그 특이한 사항은 없고, 이 집에 살던 사람이 그 사람도 사실 그 전에 있던 아파트 주인이 뭐 경제적인 사정이 어려워져서 넘어가서 어떻게 잘 받은 건데, 문제는 그 사람이 이 집의 인테리어 공사를 대대적으로 한다고 굉장한 소음을 냈었다. 그래서 저한테는 사실 굉장히 좋은 정보가 될 수 있는 거를 주셔가지고, 그럼 리모델링 정도로 어느 정도 하셨냐 이것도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어떻게. 그래서 이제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집 앞까지 가봤는데 당연히 이제 문은 잠겨 있었고, 이 사진이 뭐냐면 바로 아파트 문 앞에 이렇게 건축 자재들을 굉장히 많이 쌓아놨었어요. 그래서 이게 하나하나 살펴보니까 뭐 화장실 타일도 있고 정말 그 집안의 인테리어한 자재들이 그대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최소한 뭐 낡은 거는 떼어냈겠다 정도가 생각이 되고, 그 어른들이 말씀하셨던 인테리어 공사가 실제로 있었구나 정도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전에 매각물건 명세서에서 봤던 사진에는 아파트 외관이 굉장히 많이 낡아 있었는데, 아파트 단지를 직접 방문해서 이제 관리사무소나 여기저기 말을 듣다 보니까 그래서 뭐 외관, 외벽 공사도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 이걸 뭐 구청에서 보조금을 받아서 여러 가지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파트 내부나 외부에 지금 굉장히 그 리모델링 계획된 게 많다라는 정보도 공유를 해주셨었어요. 좀 용기를 내서 이제 살고 계시는 분에 대해서 조금 더 여쭤봤는데, 지금 세를 주지 않고 직접 여기 살았던 것은 맞는데 뭐 근처 가정동의 그 루원시티 어딘가에서 어떤 어떠한 사업을 하시다가 약간 어려워지셔서 지금 집에도 안 계시고 약간 채무자들이 몇 번 찾아왔다 정도까지 정보를 굉장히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정보를 계속 가지고 원장님이랑 맑음쌤이랑 상담을 하다가 이제 입찰을 하기로 했는데, 그때 시기가 굉장히 안 좋아서 이제 금리 계속 오른다 그러고 부동산의 전망이 안 좋다 해서 사실 구십, 뭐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져서 구천구백만 원이라고는 하는데, 막상 그렇다고 최저 가격을 쓰자니 또 너무 낮은 것 같고 아파트에 그렇다고 제가 높은 금액을 쓰기에는 그랬다가 또 입찰, 아니, 그러니까 낙찰이 되면 어쩌지 싶은 게 있어서 상담도 많이 받아보고 이 정도가 적정하지 않을까 해서 처음에 말씀을 서로 이렇게 듣고 나눈 거는 한 일억 이천 정도까지도 말씀을 해주셨었어요. 그래서 그 정도 생각을 하고 이제 보증도 준비를 하고서 있었는데, 그 당일에 현장에 도착해서도 법원, 이 경매장이 그날 당일이거든요. 근데 사람이 <laughs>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laughs> 거의 날짜를 착각하진 않았나 싶을 정도로 아무도 없고 그나마 왔던 게 갑자기 한 사오십 명이 우르르르 와서 보니까 그냥 학원에서 공부차 나오셔서 뭐 여긴 뭐다 이런 거 설명하시고 보니까 봉투 들으신 분이 한 분도 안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파트만 하는 것도 아니고 당일에 막 이십 건 정도가 있었는데 그래서 너무 불안해서 다시 이제 선생님한테 <laughs> 연락을 드려서 이거 하는 거 맞냐 이렇게 막 했었는데 사실 그 전날에도 한번 그 입찰가 써낼 때 좀 낮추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뭐 천오백만 원, 이천만 원은 더 낮게 써도 될 것 같다. 그래서 만약에 그래서 낙찰이 안 되면 그냥 아닌 거고 그래서 굳이 높이 받을 필요도 없는 상황인 것 같다고 말씀을 하셔서 정말 경매장 도착을 해보니까 그냥 <laughs> 좀 많이 낮게 써도 되겠는데 싶어서 그 말씀 들은 가격대로 굉장히 많이 낮춰서 거의 최저 가격에 맞춰서 써서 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법원 모의 실습을 반드시 가야 되는구나 <laughs> 싶었던 게 저 이거 되게 의외로 많이 고쳤고 심지어 봉투 넣는데도 뭔가 실수가 나서 원래 정식적인 그건 아니지만 이제 집행관들 약간 고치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아무리 집에서 <laughs> 연습을 해봐도 현장에서 좀 긴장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낙찰을 받았어요. 그래서 단독 입찰로 그날 경매장에 아무도 없이 저 혼자 이름이 불리고 끝났는데 이 낙찰을 받고 나서 굉장히 <laughs> 저한테 어려운 많은 단계들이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혼자 낙찰을 받았으니까 잔금을 치러야지 하고 학원에서 배운 절차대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법원에서 잔금 납부를 할 수 없다고 연락이 와서 왜 그러는지 알아봤더니 채무자가 가장 먼저는 이의 신청을 했다고 해서 그게 뭔가 했더니 그냥 이 낙찰 자체에 대해서 이의가 있다고 이의 신청하면서 뭔가 서류를 내셨다고 하고 당시에는 제가 그 서류를 열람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 이의 신청이 법원 내부에서 심의가 끝나야 다음 단계로 진행이 된다 하셔서 그냥 한 이, 삼 주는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의 신청이 기각이 되고 나서 다시 잔금을 낼 수 있다고 해서 법원에 방문하려고 했더니 또 이번에는 채무자가 즉시 항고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이나 그렇게 격렬하게 저항을 하셔서 이 항고 절차도 완전히 끝나기 전까지는 제가 그냥 최고가 매수인으로 남아있고 잔금 납부도 하지 않고 이거 못, 못하고 제 소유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그런 조치도 취할 수 없고 열람을 할 수가 없길래 일단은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절차가 해결되는데 해가 거의 넘어가고 제가 잔금을 치를 수 있었던 게 십이월 정도인데 이 십이월을 했는데도 십이월에 잔금 납부를 했는데도 명도까지가 거의 반년이 넘게 걸렸어요. 그래서 그 가운데서 과정이 이제 강제집행 신청을 저도 처음으로 해보게 되었고요. 그 강제집행이 신청해서 끝나지 않고 중간에 뭐 개고 과정, 뭐 본집행 과정을 전부 다 경험을 하게 될 줄 몰랐는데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강제집행 신청에 대해서는 저희가 수업에서도 한 번씩 들어보기는 했지만 항상 이제 원장님도 그렇고 그 제가 집행관실이랑 연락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분들도 절대 장-, 강제집행은 신청에서만 끝나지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사람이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다 어차피 취하하기 때문에 십 퍼센트도 안 된다. 그래서 안심하라 했는데 저희 채무자께서 <laughs> 그렇게 저에게 음, 희소한 경험을 하게 해주셔가지고 뭐 절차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강제집행을 신청을 넣고 나서 일단 그 집행관들이 일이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인천에는 특히 강제집행 신청자가 유독 많아서 그 전세 사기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집행관실 자체에서도 누-, 그 적체된 일이 한 한 달 정도가 많-, 쌓여있기 때문에 지금 신청을 해도 한 달 이후에 본인 내부적으로 처리하신다 해서 일단 계고는 십사 일 이내로 나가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집행관님이 약간의 배려를 해주신 게 제 정보도 알고 채무자 정보도 아니까 일단 채무자에 비해 제가 나이가 어리고 여자고 하니까 집행관님이 직접 어느 정도는 협상을 해주시겠다 해서 가서 그래가지고 집행관님이 직접 이러이러한 절차가 남아있고 만약에 강제집행이 다 진행이 되면 지금 당장은 신청하신 분이 지불을 하더라도 나, 나중에 다 변제를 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약간의 이런 겁을 주시고 이렇게 절차 안내를 해주셔서 또 집행관님한테는 나간다고 하셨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제 그 절차, 그 말을 계속 이제 번복을 하시게 되다 보니까 계고 이후에 이제 집행관님이 그냥 이제 계고 날짜도 다 지나갔고 본집행 신청하실 수 있는 날짜가 됐다. 사실 그게 좋은 건 아닌데 본집행 신청을 해놓고 있으셔라 해서 그 절차를 하나하나 처음부터 보자면 <laughs> 제가 시월 십삼일에 낙찰을 받았어요. 그래서 시월 십삼일에 낙찰을 받았는데 십구일에 바로 이제 채무자가 이의 신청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십육일까지가 기다렸고 이십육일 직전인가 기각이 됐는데 바로 다시 항고장을 내셔가지고 이때는 제가 열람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항고장이나 그 이의 신청 사유를 알게 해달라 했더니 이제 이걸 보고서 선생님들께서 전달을 드렸는데 굉장히 좋은 사인이니 기다려라 하신 게 그 채무자 쪽에서는 이 감정 가격 선정 자체에 대한 이의를 신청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파트가 심지어 너무 낮은 가격에 나왔고 본인이 인테리어 비용을 많이 지출했기 때문에 절대 이 가격에 낙찰될 수 없다 뭐 이런 내용을 계속 쓰셨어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이제 부가적으로 제출하신 게 아파트에 드린 인테리어 견적서를 넣으셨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나중에 이걸 보고서 너무 기뻤는데 <laughs> 하나하나 살펴보자면 굉장히 많은, 거의 집을 다 새로 고치셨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그때 원장님이랑 한번 중간에 찾아갔었는데 이 채무자를 알고 보니까 이분이 직접 인테리어를 하시는 분이고 그래서 평상시에 지방으로 일을 가시기 때문에 집을 거의 사용하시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이 집을 이제 본인 집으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뭐 정말 안 한 게 없이 그 거실 타일부터 뭐 벽이랑 이런 걸 다 고치시고 싱크대도 하시고 화장실도 문 하나하나까지 다 고쳐 바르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원장님이랑 같이 찾아갔을 때는 그 채무자분이 원장님에게 약간 <laughs> 겁을 먹으신 것 같아서 오히려 <laughs> 되게 순순하게 말을 해주시고 뭐 오히려 집 자랑을 해주시더라고요. 저희가 집 보러 온 것처럼 뭐 이, 이 벽에 거실에 있는 타일이 뭐 이태리에서 직접 사온 타일인데 <laughs> 내가 이걸 이렇게 많이 해놨다 해서 아마 뭐 협상을 하시려고 그런 것 같았어요. 그래서 언제 나가실 수 있냐 그랬더니 뭐 당연히 지금 당장은 못 빼주고 본인도 집을 구해야 되고 여러 가지 뭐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원장님께서 다행히 이제 말씀을 해주신 게 그러면 그냥 이렇게 사용하실 수는 없으니 사용하시는 대가로 그런 월세나 일종의 그런 그 사용료를 지불하라고 하셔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동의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세에 맞게 지금 이 아파트가 굉장히 오래되고 어, 보니까 그렇게 월세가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그러면 집을 새로 구하실 때까지 사용하시는 대가로 월에 오십만 원 정도를 저한테 입금을 해라 하셔서 알겠다고 하시고 월세를 되게 잘 내셨어요. 그래서 월세를 저는 받으면서 강제집행을 <laughs> 신청을 했죠. 저도 일단 진행을 해야 하니까. 채무자분께도 계속 말씀을 드렸고 뭐 물론 제가 지금 사용하는 동안 월세를 받고 있지만 최대한 빨리 나가기로 하셨고 저도 어느 정도 기한이 지나면 강제집행을 신청할 수밖에 없다 해서 같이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정신적으로 이 강제집행 진행하는 동안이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신청을 해놓고 있었지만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직장에서 계속 이제 법원에서 전화가 오고 <laughs> 저한테는 중요한 전화기 때문에 이걸 받을 수밖에 없는데 이 집행관님들도 이렇게 저렇게 하라. 근데 이것도 안 된다 저것도 안 된다 하시고 채무자는 채무자대로 또 제 연락을 안 받고 이러니까 사실 이 명도를 어떻게 해야 하나. 그리고 제 입장에서는 그냥 강제집행을 좀 강경하게 진행을 해서 정말 말 그대로 강제적으로라도 이 채무자를 내보내고 싶었는데 원장님께서 그때 뭐 제 케이스가 아니더라도 항상 수업에서 <laughs> 하신 말씀이 그런 이사비나 이런 다른 학원에서 많이 말하는 그런 케이스가 있는데 굳이 그렇게 하지 않고 항상 명도 같은 거는 서로 좋은 쪽으로 해결을 해야 나중에 그 사람이 나가고 나서도 이 집에 대한 정보를 줄 수 있고 뭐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셔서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정말 제 케이스가 되니까 너무 괘씸하고 화가 나는 거예요. <laughs> 그래도 저도 나름 이제 정당한 가치를 지불을 하고 이제 받기로 했는데 오히려 이제 집주인이 그냥 계속 구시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저에게 계속 피해를 입히고 계시니까 그냥 강제집행해서 계고 없이 바로 본집행 진행하면 안 되냐, 이거 어떻게 막 제가 아니면 사설로라도 부를까요? <laughs> 이렇게 했었는데 일단 원장님과 맑음쌤께서 많이 멘탈 케어를 해주셔가지고 차근차근 진행을 해봤어요. 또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게 결국은 그래서 이분이 나가셨는데 나가실 때 계속 이제 주장을 하신 게 여기 짐이 너무 많고 그리고 가전도 있고 여기가 육 층인데 좀 흠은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자꾸 핑계로 이사를 하려면 사다리차를 불러야 되는데 내가 지금 돈이 없어서 사다리차를 못 부른다 해서 그 핑계로만 한 한 달 넘게 계셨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그렇, 그것 때문에 못 나가시면 그냥 가전 저한테 주시고 제가 사겠다 해서 <laughs> 다행히 이제 그 유튜브 영상 보시면은 맑음쌤이 굉장히 잘 소개를 해주셨는데 에어컨이랑 이 양문형 냉장고랑 세탁기랑 사실 굉장히 괜찮은 가전들을 가지고 계셔가지고 저도 어차피 세를 맞춰야 되니까 이 가전을 제가 인수를 하겠다 했는데 거기서도 오케이를 하셨어요. 근데 이제 또 거기서 약간의 <laughs> 신경전이 먼저 가격을 제시하라, 그리고 본인도 다 알아봤다, 저도 알아봤다, 이제 이런 식으로 약간의 티격태격이 오가다가 제가 그냥 이제 전문 업체 견적 받은 거 몇 가지 해서 평균 가격 이 정도니까 그냥 오십만 원으로 맞춰주세요 했더니 일단 알았다고 하셔서 다행히 잘 명도가 되었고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나가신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이 과정을 제가 작년 시월에 낙찰을 받고 십이월까지는 잔금도 못 내고 항고장 오가고 그냥 법적으로만 싸우다가 일월부터는 유월까지 계속 이제 전화로 명도 싸움을 하고 하다 유월, 칠월에 나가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이후부터 저도 부동산을 방문을 할 수가 있게 되어서 <laughs> 이제 세입자를 알아봤는데 또 요즘에 하도 이제 이슈가 많다 보니까 전세를 잘 안 들어오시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리모델링을 이쁘게 제가, 제가 한 건 아니지만 <laughs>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세입자가 그때 많이 잘 안 구해줘가지고 금방은. 그래서 제가 그냥 부동산에 한 게 아예 그럼 중기청이나 엘에이치 같은 것도 대출을 알아봐 달라. 그래서 사실 아파트 보면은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많고 한데 다행히 이 아파트 단지가 그렇게 가격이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전세 일억이면 맞출 수 있길래 다른 그래도 전세보다는 조금 높게 받겠다 해가지고 제가 일억 오백에 낙찰을 받았는데 요번에 이제 일억에 전세를 맞추게 되었어요. 이제 비슷한 또래 분이 중기청 대출을 받고 들어오시기로 해서 일억으로 월세를 맞췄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제 돈이 들어간 게 한 오백만 원 정도밖에 되지가 않아서 그 유튜브에서도 그런 사례로 이제 소개가 많이 되었는데 나름 그래도 그 선생님들의 그 케어가 굉장히 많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낙찰을 받고 다른 이제 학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강을 중단을 하거나 이제 그냥 자기 스스로 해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오히려 기초반 끝나고 실전 투자반 등록하고 얼마 안 됐을 때 낙찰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에 한 일 년 정도 <laughs> 학원을 더 다녔던 것 같아요. 공부할 것도 많고 해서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학원에서 배운 방법으로 이제 투자를 추천을 드린다면 이런 식으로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원장님이 추천 물건을 주실 때도 당연히 많았지만 그냥 꾸준히 주말마다 뭐 한 주에 두세 개씩 해가지고 임장을 다녀와서 뭐 엉망이긴 하지만 제가 스스로 그냥 분석해본 대로 계속 이제 분석한 보고서 쓴 거 보내드리고 그리고 상담도 계속 받고 해서 한동안 굉장히 많이 <laughs> 선생님들을 괴롭혀가지고 그리고 심지어 제가 스스로 골라서 간 데다 보니까 조금 의미 없는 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다섯 군데를 갔으면 한 세네 개는 원장님이 왜 갔다 온 거냐고 <laughs> 그러셔가지고 그거를 이제 반복을 하다 보니까 이제 몇 가지 추천 물건을 주시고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번에 그 낙찰받은 하나 아파트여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래서 어, 좋은 물건을 찾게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유튜브 자체만 보면은 사실 제가 봐도 어, 뭔가 되게 운이 좋고 부럽다 싶을 정도로 <laughs> 그냥 학원에 등록해서 뭐 추천 물건 받고 오백만 원 가져가서 아파트 샀다 이렇게만 나오는데 그 과정이 생각보다 이제 본인의 노력이 많이 필요하다는 것도 꼭 말씀을 드리고 <laughs> 싶어요. 그래서 학원에서 저도 꾸준히 계속 이제 수업을 들으면서도 그룹 임장도 갖고 그때 같은 조분들이랑 그리고 스터디도 그 저희 그 책 도서 스터디가 한 번씩 이렇게 저희 줌으로 하거나 또 그 책 스터디에서도 마지막에 항상 같이 그룹 임장을 가고 했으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같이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법원 입찰 실습도 실전반들이 아마 다 갔다 오셨긴 했지만 저는 진짜 이거 입찰할 때 <laughs> 안 갔으면 큰일 났다 싶을 정도로 생각이 들어서 다 그래도 학원에서 할 수 있는 거는 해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laughs> 네, 그냥 짧은 저의 <laughs> 소액 투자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물건은 그 채무자가 말을 안 들었어요. 처음에 저랑 같이 갔을 때는 채무자가 쫄았거든요. 좀 이런 말 하면 좀 그런데 좀 주눅이 들었어요, 저한테. 저 느껴지거든요, 그런 게. 그리고 채무자하고 얘기할 때는 조금 다르게 얘기해요. 좀 이게 좀 전문적인 용어도 좀 쓰면서 아무래도 제압을 해야 되니까 좀. 그래서 심리적으로 좀 제압을 해야 되니까 그렇게 얘기해서, 저는 항상 명도할 때 제가 그랬잖아요. 항상 윈윈하는 걸로. 내가 이제 낙찰받고 내가 잔금 내서 내가 소유권 가졌다고 해서 세입자나 거기 있는 점유자들을 너무 막 몰아내면 이 반발이 더 심해요. 그래서 어, 처음에 첫 달은 저희가 이자를 부담하겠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 다음 달부터는 우리가 이자 나가는 거는 너가 내라. 그리고 너가 집을 빨리 알아봐라. 그래서 아마 금방 나간다고 해서 한 두 달인가 세 달 있다가 나간다고 해서 시간을 좀 달라 그랬었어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우리 회원분한테 넘겼어요. 제가 이제 계속 컨트롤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나가기로 한 날짜에 만약에 저희가 전세를 많이 맞췄으면 더 높게 받았었어요. 한 일억 이천 정도 받을 수 있었어, 그때 당시에는. 근데 전세 사기 막 터지고 전세에 대한 이 분위기 안 좋아지니까 전세가 떨어지는 거예요. 사실 손해본 거죠.
어, 원래는 풀피까지도 가능했던 건데 떨어지다 보니까 지금 일억 딱 맞춘 거예요. 그래서 오백만 원 투자가 된 건데 시세로는 한 일억 육천이 돼요, 지금 매매를 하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전세 안 맞춰지면은 그냥 팔까? 팔으라고 얘기할까? 뭐 그 생각도 했었어요. 왜냐면 그냥 매매 사업자 내가지고 그냥 바로 팔아도 되니까. 왜냐면 이 사람이 세입자가 나가고, 아니 세입자래, 채무자가 점유자가 나가고 그 시간 동안에 어쨌든 가격이 다시 또 정상화가 좀 조금 됐잖아요. 좀 올랐잖아요. 전세가는 떨어졌어도 가격이 좀 정상화 됐으니까. 그래서 팔으라고 얘기도 할까도 했었는데 또 전세가 맞춰졌대요. 바로 내보내니까 또 금방 맞춰졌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그냥 전세 맞췄고, 음, 뭐 이제 기초반을 듣고 실전반 들어오자마자 바로 거의 바로 낙찰받았어요. 거의 바로. 그리고 임장은 일주일에 매번 갔었어. 그리고 저한테 피드백을 매주 받았어요. 매주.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이쁘죠. 열심히 하니까. 그래서 이걸 준 거예요. 이거 하시라고. 음. 여러분도 열심히 그냥 하시면 어, 뭐 그렇게 되겠죠. 어. 지금 이게 시월 달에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졌잖아요. 어, 여기 나와 있죠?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졌잖아요. 근데 한 명뿐 입찰을 안 했어요. 사십구 퍼센트 떨어지는데. 최근에 아파트 입찰을 몇, 몇 프로예요? 낙찰가가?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되죠? 그리고 아파트 한 명 입찰하는 거 보셨어요? 뭐 이십 명, 삼십 명 들어가잖아요. 걷다가 이거 저가 아파트잖아요. 그럼 더 들어온단 말이에요. 근데 한 명 들어왔어. 이게 왜 그래요? 이게 작년 시월 달에 완전 공포였다니까요. 공포? 그때는 제가 급매로라도 막 사라 그랬었어. 여기 앉아있는 분들한테 다 얘기했어. 다 똑같이. 근데 한 명만 갔어. 요 한 분만 가서 산 거예요, 그냥. 그리고 이때 입찰을 하려고 했던 금액이 원래는 일억 이천 얼마였었어요. 근데 전날인가? 그 당일날인가 이 입찰가를 확 낮췄어요. 어. 일억 조금만 넘겨서 써라. 그랬더니 일억 오백 썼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한 이천만 원 돈을 또 거기서 세이브가 된 거죠. 확 낮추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이, 저는 이런 장 때 여러분들이 샀으면 좋겠어요. 아파트를 지금같이 막 뜨거울 때 사지 말고 비싸. 지금 어차피 여러분 입찰해도 못 사. 그죠? 그리고 만약에 낙찰 받으면 엄청 고가예요, 또. 어, 그리고 지금 거기에 덧붙여가지고 지금 특례보금자리는 어쨌든 제한 둔다 그러잖아요. 그 원래는 구억까지였는데 육억으로 낮춰졌잖아요. 그리고 연소득은 일억, 부부 연소득 합산 일억. 그러면은 그 저가 아파트들에 대한 수요가 더 몰릴 거예요. 서울은 이제 아마 조정이 더 될 거예요, 이제 앞으로. 어쩔 수 없어요. 살 수가 없으니까. 어. 그래서 이런 거 제가 이런 장일 때 사라고 제가 좀 기다리라고 얘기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사야지 여러분들이 돈을 번다고. 특히 아파트 같은 경우에. 근데 이거를 시월달, 작년 시월달에 학습을 했던 분들이 있잖아요. 아마 그분들은 거의 지금 경매에 없을 거예요. 왜냐면 초보분들이 경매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때 왔던 사람들은 몰라. 지금까지 남아있는 사람이 없을 수도 있어요. 어, 왜냐면 이 경매는 좀 오래 롱런해야지 이런 것도 다 보이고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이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거의 대부분 학원에 오시는 분들은 짧게 학원 수강하고 그냥 나가. 내가 나, 나는 경매하고 안 맞아 이러면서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학습 효과를 누리기는 어려워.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작년 시월달 같은 때가 온다고. 그러니까 이때까지 좀 기다리세요. 그냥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그럼 지금은 뭐 어떤 거 투자하시면 좋아요? 뭐 공부도 하시고 임장도 많이 다니시고. 그리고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내가 아파트 뭘 살지 정해놓으라고. 이런 장이 오면요, 경매 안 해도 된다니까요. 이런 장일 때는 경매로 하면 더 싸게 살 수는 있죠. 근데 내가 필요한 이 아파트가 있잖아요. 그 아파트는 근데 경매로 안 나와. 실거주가 필요하신 분들은. 그럼 그 아파트는 급매로라도 사셔도 된다니까요. 그때 이럴 때는요, 심리가 완전 개박살 났어요. 그래서 급매물로 막 내놨었어. 급매물로. 그럼 그런 거 사셔도 돼. 내가 집이 뭐 학구 때문에 아이 때문에 여기에 꼭 이 단지에 들어가야 돼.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럼 그 단지를 생각을 해놓으시라는 얘기를 해요. 어, 그리고 그걸 사요. 일월 시장 때. 그리고 투자는 뭐 이렇게 저렴하게 이렇게 경매 물건 나온 것들 투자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이 년만 갖고 있어도 이때가 또 잔금 낼 때가 조정지역에서 해제됐어요. 딱 시점이 해제되고 잔금 됐어. 그러니까 그냥 거주 요건도 없이 그냥 이 년만 갖고 있다 팔면 비과세야. 그러니까 이 년 갖고 있다가 팔면 비과세요. 그냥 지금 한 일억 육천 돈 되니까. 그래도 수익은 괜찮죠. 지금 오백만 원 투자했으니까 만약 일억 육천이라고 하면 몇 퍼센트예요. 그리고 그 월세도 받았잖아요. 월세도 오십만 원씩. 근데 오십만 원씩 받으면 또 괜찮죠. 어, 짭짤하다니까요. 오십만 원씩 계속 플러스 되면은. 어.